이상화가 TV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출연하였는데요. 이상화와 허영만은 태릉 선수촌이 있는 서울 태릉으로 떠나 태릉갈비와 닭갈비 맛집을 방문한다고 하는군요. 빙상여제로 불리는 이상화는 1989년 2월 25일 생으로 32세이며 학력은 서울은석초등학교, 휘경여자중학교, 휘경여자고등학교, 한국체육대학교, 키 165cm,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이자 500m가 주종목입니다. 이상화는 화려한 올림픽 기록과 함께 종목별 세계선수권대회, 스프린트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 유니버시아드에서 수많은 기록을 세우며 메달을 휩쓸었던 대단한 선수였습니다. 이상화 32세는 강남 34세과 2019년 10월 12일 교제 1년 만에 결혼하였습니다. 두 사람은 2019년 3월 16일 열애설이 났으며 공식으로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음을 인정하게 되는데요. 두 사람은 예능 정글의 법칙에서 만나게 되었고 이상화가 강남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한 때는 지난해 2018년 겨울 재활을 하고 있었다. 은퇴를 고민하고 있던 시점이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상화는 그때 마침 정글의 법칙 모임이 자주 있었고 자연스레 고민을 털어놨다 라며 강남이 가만히 듣더니 비밀에 전두고 많은 이들이 이미 힘을 받았다 고 하더라 라고 말하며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나랑 같이 쉬자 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그때 이미 썸을 타고 있던 사이였는데 감동을 받고 마음을 열게 됐다. 그 말을 계기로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된 것이라고 털어놨습니다. 당시 이상화가 많이 지치고 힘들어할 때 곁에서 강남이 큰 힘이 되어주었나 봅니다. 강남 역시 이상화에 대해 교제하기 전인 평창올림픽을 봤는데 정말 멋있더라. 그래서 많이 찾아봤더니 대단하신 분이시더라 라고 설명했습니다. 제가 팬이 됐다. 이어 몇 개월 뒤에 이상화를 정글의 법칙에서 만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이상화를 본 강남은 스타라서 어깨가 올라가 있을 줄 알았는데 완전히 낮춰서 살고 사람들한테 잘하는 모습에 반했던 것 같다 고 밝히며 둘이 연애를 시작하게 된 계기에 관해 정글을 갔다 오고 나서 모임이 생겼다. 그러면서 호감이 생겼다 고 말했습니다. 그 후로 자주 봤다. 이상화는 대한민국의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로 2010 밴쿠버 동계올림픽, 2014 소치 동계올림픽 스피드 스케이팅 500m 금메달리스트이며 2017-18 시즌 기준 36초 36라는 500m 세계 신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한국 여성 스피드 스케이팅의 전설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2019년 5월 16일 후 공식 은퇴식 및 기자간담회를 가졌으며 이후 해설위원이나 코치로 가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강남은 일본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한일 혼혈이며 현재는 일본 국적이지만 한국으로 귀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어린 시절 어머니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왕따를 당했다고 하는데요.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말하지 않았다고 하는군요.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2011년 한국에서 그룹 MIB, MIB로 데뷔해 각종 예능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자신의 팀을 알렸지만 2017년 해체를 하게 됩니다. 이후 2018년 강남은 태진아가 이끄는 진아엔터테인먼트에서 트로트 가수로 활동했으며 이후 두 사람이 함께 활동하기도 했으며 현재는 진아엔터테인먼트를 떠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수 강남의 아버지는 일본인으로 아버지는 일본에서 호텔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하며 강남의 이모부는 한국에서 유명한 구두 브랜드 대표이사라고 하는데요. 특히 강남의 이모부의 회사는 연 매출 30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어 강남의 아버지는 일본에서 사업을 물려받길 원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강남의 연예인 데뷔를 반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강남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고 한국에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지금의 아내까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렸을 적 모습까지 꼭 닮은 강남과 이상화는 서로를 응원하며 사랑하고 믿어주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모습으로 예쁜 사랑 키워가길 바랍니다.